오프라인이 코로나 시대에 괜찮아? 라는 질문들도 많이 하세요. 저희 매장 앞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의 데이터를 뽑아봤더니 작년 12월 말에 코로나 4단계 직전까지는 275% 성장을 했어요. 6.5평이어도 한 달 동안 방문객이 10,000명, 간접 노출도는 20만 명까지도 가능했었던 프로젝트들이 있어요. 저희가 들어간 시설비를 회수하기도 전에 이미 발생된 <laughs> 권리금이 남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프라인 팝업 플랫폼인 프로젝트 렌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 최원석입니다. 저희는 에어비앤비의 스토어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누구나 필요한 타이밍에 가게를 잠시 빌려서 본인의 비즈니스나 컨텐츠를 보여줄 수 있는 공간 플랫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첫 직장은 제가 디자인을 전공이어서 LG전자에 입사를 해서 모바일폰 디자인들을 기획 개발하는 업무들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현대카드 브랜딩 업무들을 같이 진행을 했고, 이후로는 저만의 프로젝트를 키워나가면서 프로젝트 렌트라는 새로운 서비스 스타트업을 만든 상태입니다. 오픈한 지 이제 한 3년 정도 됐는데 총 6개 지점을 운영을 하고 있고, 얼마 전에 100번째 팝업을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개인 스튜디오처럼 작게 시작을 했어요. 저희가 3년 전 이 성수동은 그때만 해도 정말 조용했거든요. 이 공간을 <laughs> 만들어 놓고 6개월 회의실처럼 쓰니까 뭐 하는 애들인데 저길 저러고 비워놔? 동네 사람들이 항상 이러고 구경하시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 팝업 스토어라는 개념 자체가 대기업의 전유물이었던 시기가 있는데 첫 1년은 정말 작은 브랜드들의 테스트였어요. 저희가 그리고 지인분들이 한두 번 팝업을 하니까 서서히 이제 저럴 수도 있네 라는 인지들이 쌓이면서 아름아름 문의가 좀 오시더라고요. 거기 쓸 수 있냐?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번져나간 것 같아요. 예전에 오프라인이 가지고 있었던 경쟁력은 입지를 기반으로 한 편의성이었어요. 근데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는 뭘 해도 배달이 제일 편해요. 오프라인이 무너진 이유는 편의성이라는 무기가 빠졌단 말이에요. 그걸 대체할 만한 가치를 내세우지 못했기 때문이니까 당연히 안 되죠. 근데 사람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경험에 대해서는 목말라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제공하는 게 사실 팝업 스토어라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정말 코로나가 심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고, 렌트에서 또 뭐 한다고 해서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브랜드는 얼마나 많이 노출됐느냐, 고객과의 얼마나 깊은 관계를 형성했는가. 근데 문제는 온라인에서는 고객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게 압도적으로 한계가 많아요. 왜냐하면 경험이 일방적인 데다가 한 부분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온라인 마케팅이 많아진 시점에서 오프라인 마케팅이라는 건 새로운 형태로 투자 대비 효율이 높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추구하는 게 small brand big story인데, 브랜드의 본질을 기반으로 해서 될 수 있으면 하나의 공간에 어떠한 목적성과 하나의 이야기, 집중을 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현대자동차랑 STUDIO I라는 프로젝트를 했을 때 아이오닉이라는 글씨를 대부분 지웠어요. 제일 많은 얘기가 나왔던 게 이걸 현대차가 한다고 해서 너무 놀랐다, 감동적이었다라는 피드백이 많아요. 그걸 통해서 너무 강요하지 않아도 돼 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생기기 시작을 하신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뭐 브랜드가 왔는데 뭘 해드려야 돼요? 그랬더니 하시고 싶은 걸 해주세요 <laughs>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앞으로는 이게 필요한 커뮤니케이션 솔루션이구나 라고 확신이 들었죠.
더 이상 푸시하는 방식의 마케팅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스팸 메일 받으면 보지도 않고 짜증부터 내잖아요. 시간은 한정돼 있고 관심도는 더더욱 한정되어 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본인이 애정을 줄 만한 무언가에 다가가는 노력만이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pull이라는 건 소비자가 일단 다가와서 즐겼다가 야, 그거 너무 좋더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진짜 pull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해요. 새로운 상품이 런칭을 할 때 오프라인 매장을 하나 내는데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겠어요? 보통 억 단위 그 이상일 거예요. 그럼 그걸 1년 내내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히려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장소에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재밌는 화장품을 하나 만들었다고 쳐요. 이 공간에서 그거를 issue up을 하고 나면 백화점 MD들이 연락 와요. 어? 얘들 잘했네? 왜냐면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알려주니까. 오프라인에서 검증해서 보여주니까. 6.5평이어도 어떤 브랜드는 4주간 1억 1천을 팔고 나갔어요. 한 달 동안 실방문객이 10,000명, 간접 노출도는 20만 명까지도 가능했었던 프로젝트들이 있어요. 테스트 런칭 플랫폼으로서는 최선의 솔루션이 될 수 있다. 시장에 유사 모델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건물을 가지신 경우에는 비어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팝업 스토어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지만 그것만으로 한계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브랜드의 가치를 뭐라고 생각해? 라는 질문에 있어서 저는 기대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질 거야. 주식도 똑같잖아요. 성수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기대를 하는 게 오면 무언가 또 새로운 걸 발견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보지 못한 거, 재미있는 거, 의미 있는 거. 그러한 기대감 자체가 성수가 힙하다라는 메시지를 만드는 것 같고, 그러한 기대감들 때문에 렌트라는 인지가 계속해서 브랜드화가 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대문구랑 같이 렌트 4호점을 이대 앞에 냈어요. 가보시면 거의 슬럼화된 거리인데, 저희가 커피위크 했을 때 야, 너 때문에 10년 만에 이대 앞에 와봤다 이 얘기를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만큼 갈 이유가 없었던 거리일 뿐인 거예요. 비어있는 거리가 있어도 사람들을 모으는 가게가 한두 개만 있으면 그 거리는 서서히 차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팝업이라는 건 공간을 채우는 소프트웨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만큼 오프라인의 붕괴가 빨라지면서 다음 진화를 서둘러야 되는 상황 속에서 저희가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오프라인은 앞으로는 얼마나 tangible하고 즐거운 경험을 줄 것인가 라는 부분인데, 결국은 컨텐츠의 퀄리티가 곧 트래픽이 되고 돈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러한 것에 있어서 또 한 가지의 대안적인 솔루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게 렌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롯데월드랑 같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콘피니티에 참여를 하게 된 거고요. 클라이언트라기보다는 파트너로서 일을 할 수 있어서 더 저희 마음대로 팝업 프로젝트를 기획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서울 시내에 10개 이상을 하겠다가 첫 번째 목표예요. 지방에도 몇 개를 내서 서울에 있는 컨텐츠를 오히려 지방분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고, 한국에 있는 재밌는 브랜드들 해외로 들고 나와서 소개해 줄 수도 있잖아요. 궁극적으로는 브랜드들이 계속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고 더 입체적인 경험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대표님도 에어비앤비 대표도 3명 중에 2명이 디자인 베이스잖아요. 크리에이티브들이 재밌어가 아니라 비즈니스적으로도 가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은 소비자 관점의 어프로치를 이해를 하고 소비자한테 의미 있는 가치를 생산하는 사람들이 미래 시대의 비즈니스맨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